지금도 역시 치카랑에 있습니다. 치카랑은 자카르타에서 대략 한 시간 거리인데요. 오늘은 여기에서 점심도 먹어야 되고요. 또 저녁까지 미팅이 네 개가 이어집니다. 세 개는 현지 기업들하고 한국과의 비즈니스 혹은 한국 문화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그리고 조직의 진단에 대해서 논의를 할 거고요. 어, 마지막으로는 한국 기업하고 어, 어떻게 현지인들을, 현지 직원분들을 한국 기업 문화에 포용할 것이냐, 그리고 관리자들은 어떻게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같이 논의를 할 건데요. 한국 기업들하고 특히 논의를 하게 되면 항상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어, 리더십이나 조직 문화 차원으로 접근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상당수의 문제들이 이 문화라는 사회나 국가적 문화 차이라는 것을 배경으로 깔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한데요. 쉽게 우리가 망각하기가 쉽습니다. 어, <laughs> 무슨 말이냐면요. 한국 기업들은, 한국 기업들은 대부분 빨리 의사결정하고 빨리 실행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빠르게 성과를 내기를 기대하죠. 근데 인도네시아 기업들은 혹은 사람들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인도네시아도 한국도 위계 중심적이고 어, 관계 중심적이라는 측면에서 유사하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우리보다는 수직적인 면보다 어, 관계 중심적이고 상호작용 중심적인 것이 인도네시아의 문화 특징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시를 하거나 빠른 민첩성 있는 실행을 강조한다고 해서 그렇게 따라가진 않는다는 거죠. 이들에게는 상호작용, 팀워크, 함께한다는 측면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반면에 이 부분을 뒤집어서 생각을 해본다면요. 이런 부분을 누락한 채로 성과를 빨리 내거나 아니면 빠르게 실행한다는 것만을 강조해서 될 일은 아니라는 거죠. 심지어 이 부분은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핵심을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실행할 수 있도록 실행 중심으로 도움을 주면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상호작용이라는 측면, 함께한다는 측면, 참여라는 측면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문화 차이는 아닌 듯 인 듯 반드시 존재한다는 거고요. 이런 문화 차이를 어, 함께 감안하지 않으면서 리더십이나 조직 문화를 이렇게 가져갈게요 하라고 정하는 것이 다른 한편으로는 어폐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에이치알을 담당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특히 당부를 드리고 싶은데요. 조직 문화나 리더십을 어떻게 교육할 것이냐, 성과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변화를 어떻게 이끌 것이냐 하는 그 이면에 그 해당 나라 혹은 사회의 문화나 어, 사고방식, 집단의 사고방식이 어떻게 자리하고 있는지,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그것들을 적용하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문화에 대한 진단을 현장에 가서 많이 하기도 하고요. 해외에서도 프로젝트를 많이 수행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매우 민감합니다. 하지만 한 나라를 담당자로서 맡고 있는 지에이치알 매니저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부분을 조금 누락하기가 쉽거든요. 어, 그런 면에서 조금 더 강조를 해드리는 거고요. 이런 부분이 아쉽다면 저희가 자카르타에 케이씨지라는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 기업들하고도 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치카랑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은, 내일 역시 치카랑에서 저희가, 어, 홀리데이인 호텔에서 한국 문화 혹은 한국 기업 문화에 대한 워크샵을 약 삼십여 개의 기업에서 참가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다음 날에는 역시 치카랑에서 자바베카에 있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국 문화나 한국 기업 문화에 대한 이벤트를 열게 됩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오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한국에 계신 혹은 인, 인도네시아 현지에 계시는 지에이치알 담당하시는 한국 기업의 매니저들께서도 많이 소개를 부탁드려요. 그러면 앞으로 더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